씨발 내가 잘생겼으면 지금쯤 여자들 존나 다 후리고 다녔겠지. 모태솔로가 아니라. 내가 지금 잘생겼으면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앉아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었겠어? 얘는 지금 날 돌려까기 하는 건가? 그 나이 아직도 뭐 개새끼가 저기 씨. 그래 서른 살에 모쏠인 사람 나 이제 열아홉 살이야 인간아. 뭐 암튼 그 내가 이 모태솔로라고 해서도 내가 고백을 안 받아본 게 아닙니다.
뭐였지?
무려 네 번이나 받아봤던 이 나름대로 이 전적이 있는 사람이에요.
뭔 소리지?
물론 제가 그냥 다 깠을 뿐입니다. 자, 또 제 고백 연애사에 대해서 또 처음부터 읊어봐야겠군요. 때는 십구 년도였나 십팔 년도였나 정확히 기억도 안 난다. 이제 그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당시 존재만은 알고 있던 여자애가 한 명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여자애는 이제 저희 어머니의 친구의 딸이었죠. 엄친아가 아니라 엄친딸. 자, 요런 존재였어요. 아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가 집에 오면서 야, 너 얘 아냐?
Yes.
어, 아는데?
Yes.
얘가 너 좋아한대. 예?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다가 결국은 편지로 고백을 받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 솔직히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. 전 걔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. 그런데 내가 굳이 만나서 연애를 할 이유는 별로 없다고 판단을 했어요. 그래서 그냥 일단은 그냥 연락을 좀 더 해보고 아 되면은 사귀면 되지 라는 마인드로 임했죠. 그래서 연락을 조금씩 하기 시작합니다. 근데 이 새끼가 암만 생각해도 나랑 너무 안 맞아. 티키타카가 안 돼 나랑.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그냥 깠습니다.
Yes.
아 그리고 그때랑 비슷한 시기에 같은 반에 있던 여자애가 딱 봐도 하는 짓거리가 저를 좋아하는 짓거리만 했어요. 그렇지만 확정을 내진 않았죠. 왜냐하면 그냥 또 내가 심망상충이어가지고 그럴 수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그냥 중립기어 받고 가만히 있었어요. 근데 딱 코로나가 터지고 휴교령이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걔가 갑자기 메신저로 한마디 합니다. 에? 나 너 좋아해. 또 지랄났죠. 그런데 저는 딱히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역시 깠습니다. 자, 다음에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총 네 번이라 했으니까 나머지 두 번은 동시에 일어났어요. 이 나머지 두 번은 정말 최근에 일어난 일인데 이게 한 올해 시월이었나 십일월이었나 버스를 기다리면서 여자애 두 명이 이렇게 쫄래쫄래 옵니다. 그러더니 이제 저한테 그 편지를 주는 거예요. 이러면서 지들 에스엔에스 계정을 이렇게 적어주면서 너를 더 알아가고 싶어 이지랄 떠는 겁니다. 그러길래 어림없지 바로 까버리기. 왜냐하면 난 에스엔에스를 안 하거든. 그것도 있고 솔직히 말해서 내가 너희들이 누군지 알고 내가 뭘 어찌겠단겨? 심지어 둘이서 양쪽에서 동시에 줘놓고 지랄하네 아주. 뭐 아무튼 이런 일이 있었다. 이게 바로 황뚜껑의 애지고 지리는 연애사 이야기. 끝.